설마. 오! 와우! 스카이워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구석 게이머입니다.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모드 플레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어 조금의 장비들도 조금 추가를 했고, 그리고 이쪽에 재료들도 좀 많이 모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번에 지금 탄환은 어 요거 Poison Arrow 요거를 오늘은 사용할 건데, 요게 굉장히 기절을 잘 시킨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조금 더 강력한 화산섬으로 넘어가서 화산섬에 그때 있던 굉장한 녀석들, 오늘 그 굉장한 녀석들 한번 tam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출발하기에 앞서 오늘도 역시나 새로운 직업 스킬들을 먼저 만나보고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헌터, 헌터 직업을 했는데 과연 어떤 스킬을 사용을 할지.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야, 잠시만. 카르노 소환? 어, 대박인데 이거? 그리고 이거는 뭐야? 아, 야간 투시경의 적 감지까지. 오, 확실히 어, 헌터답게 요런 식으로 사냥에 도움이 될 만한 스킬들을 사용을 하네요. 야, 요, 요 직업 괜찮은데? 어, 일단은 카르노 소환. 이거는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건? 핫? 오, 초록색 수류탄? 이거는 뭐 기절시키는 건가? 독 걸리게 하는 건가? 뭐 그런 건 같은데? 그 다음 이거는? 어? 뭐지? 몸에 뭘 뿌리는데 이거 그건가? 그 주변에 벌이나 그 개들한테 안 보이게 하는 거, 그건 거 같기도 하고. 일단은 그러면은 어 랩터나 이런 친구들 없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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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나 안 봐? 어, 야, 나 안 보는 것 같은데? 요거 하고 있으면 안 보나 보다. 아, 아닌가? 어쨌든 뭐 그런 류의 기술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킬은 요거. 와우, 뭐야 이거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gasps> 아, 이런 식으로 뭘 던지는데 뭐 데미지는 역시나 뭐 기대하지는 못하겠네요. 그냥 이렇게 뭘 던지긴 던져. 야, 나 안 도질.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아, 빨리 나가는구나. 야, 쓸만한데 이러면 나름? 나름 쓸만하잖니. 오, 좋아. 여기 살았고. 우와, 연타 보소? 연타 대박. 야, 쓸만해 쓸만해 쓸만해. 칠백이십을 이 정도에 죽이는 거면 나쁘지 않은 기술. 그리고 이건 뭐야? 어?
설마. 오! 와우! 스카이워크! 야, 하늘을 달리는 스카이워크? 이거 상디 기술이다. 상디 기술. 하늘에서 이렇게 점프 쩡쩡쩡 하면서 날아다닐 수 있는. 야, 이 직업 진짜 괜찮네. 이때까지 봤던 직업 중에서 가장 괜찮은 직업인 것 같아요. 대박인데 이거? 와, 여기에다 검까지 이런 식으로. 야, 요거 좋다. 요거 근데 요렇게 쓰기보다는 요 검보다는 어 뭔가 칼로 이런 거 소환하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야, 근데 이거 대박이다. 기력만 있다 무한이란 거잖아. 짱짱. 와우! 이렇게 칼 던지고 땅땅 탕 탕. 아, 근데 이거 좀 자유자재로 움직이질 못하네. 한쪽으로 달려버리면은 아, 아, 아. 한쪽으로 달려버리면은 그게 조금 어 다른 방향으로 못 움직여. 야, 저거 저 어, 우리 세장 부수네? 핫샷? 핫샷? <laughs> 야, 이거 진짜 이때까지 썼던 직업 중에 제일 좋아. 그 다음에 칼질! 칼 맞지? 이거 칼 날아가는 거 맞지? 어떤 단검 같은 거 날아가게. 뭐 이건 소환도 할 수 있고 해서 굉장히 어, 쓸만하다 이 직업은. 그리고 와, 하늘을 날 수가 있어요. 와, 야, 이거 여러분 날거 필요, 아, 필요하겠지 그래도. <laughs> 야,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차차. 아, 떨어질 때 조심. 떨어질 때 조심. 떨어질 때 마지막에 한번 뛰어줘야 되네. 그래야지 안 다치고 내려갈 수 있네. 그래서 착착착. 오케이. 오, 좋았어 좋았어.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 한번 점프. 와, 오늘 직업은 예 굉장히 괜찮은 직업인 것 같으니까 바로 좋은 공룡들 한번 사냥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 우리 알파 테리지노, 알파 테리지노 픽업하고 그냥 어 날라다니까? 이왕 기분 낼 거 뭐 타고 다니지 말고. 어, 야, 수학 레벨 올릴 수 있네? 어, 잠시만. 어, 야, 수학 레벨 섬세한 수학, 힘찬 수학, 이거 좀 올려주자. 어느 정도만 찍어 놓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찍어 놓자. 자, 그리고 아, 삐, 어, 픽업 안 돼? 설마. 에이, 설마. 야, 픽업. 어, 야, 픽업이 안 돼? 와, 우리 테리지노 픽업이 안 되네. 아, 지금 이 상태로는 점프 안 되잖아. 아, 안 되네. 그러면은 어 테리지노를 타고 일단 가기는 가야 돼요. 테리지노를 타고 가긴 가야 되니까 요 상태로 어 그냥 뛰어서 화산섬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데미지 이만. 그러니까 화산섬을 가도 딱히 밀리진 않을 거야. 바로 이제부터 화산섬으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는 겸해서 저기에 어 스켈레톤 랩터 맞지 저거?
스켈레톤 한 마리 잡아서 재료나 좀 얻어가자. 이렇게 보일 때 틈틈이 잡아줘야 돼. 오야, 어, 뭐야 뭐야 어, 어, 차이 차이. 아사! 파랑색 보석 게이득, 파랑색 보석 게이득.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이제 화산섬 앞에 다 왔는데 여기에 카르보네미스가 왜 이렇게 많아? 정리 좀 하고 가자. 용량 차지한다 이 녀석들은. 쓸데도 없는데 용량까지 차지하는 아주 불필요한 녀석들. 오야, 뭐야? 오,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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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여기 주변 정리. 야, 황금 황금도도 있는데 황금도도? 저 황금도도 뭐지? 이게 지금 황금도도와 알파 딜로포사우루스. 와, 야, 요것들 좀 잡아가자. 황금도도는 어, 뭐, 뭐 먹는 거지 근데? 그냥 일반 뭐 그런 거 먹으려나? 일단 요런 녀석들 좀 정리를 하고. 와, 너무 많아 여기. 확실히 어 여기가 이제 화산 쪽 입구이기 때문에 화산섬 입구라서 공-, 그래서 공룡이 많은 건지 여기 공룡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여기 얘 얘 얘 얘 황금도도? 야, 얘는 꼭 잡아가야 돼. 오오오, 아아아아, 야, 이 자식, 이 자식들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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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는 거 봐라. 저거 저거 내 거 훔쳐가는 거 봐라. 얘 평화 taming인가? 어, 평화 taming이야, 평화 taming. 그러면은 뭘 먹는 거지? 우선은 일반 kibble 한번 먹여보고. 오오오오, 야, 먹는다 먹는다. 야, 먹어요 먹어요 먹어 먹어. 그냥 kibble 먹네, kibble. 좋았어요. 아주, 아, 이거 화살 아껴야 되는데? 야, 요런 녀석이 있구먼. 좋았어. 탑승? 오케이, 탑승. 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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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엄청 많아. <laughs> 야, 진짜, 진짜 많네? 어, 이거 봐봐. 옛날에 그거 같다. 독숭이, 독숭이, 마숭이 걔들처럼 몸 주변이 반짝반짝거리는 애들. 형태는, 형태만 남아있는 녀석들. 이런 식으로. 스탯 몇이려나? 오! 야, 잠깐만. 와, 야, 스탯 오만. 체력 오만. 데미지는? 아, 데미지는 뭐, 뭐, 도도니까. 그래도 체력이 무려 오만이나 되는 그런 도도. 괜찮아, 괜찮아. 역시 황금 도도는 틀리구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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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일단은 우리 황금 도도는 여기 놔두고 텔레포트로 가서 집 돌려보내고, 나는 화산섬으로. 와, 화산섬 앞에 개대박이 있구만. 여기 뭐 알파 딜로포도 있고 뭐 등등 뭐 많이 좀 잡을 것들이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또 와서 또 한번 잡는 걸로 하고, 우리 황금도도는 집으로 집으로. 황금도도는 집으로. 드디어 화산섬을 진입을 합니다. 아야야, 아이씨, 고품질 생고기 훔쳐갔어.
아이씨, 뭐야, 자꾸 가져가. 불사조도 있고. 일단 렉스는 기본. 도도렉스. 야, 오늘 도도렉스 잡아가 버릴까? 아니, 일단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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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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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야 돼 오늘. 저게 오늘 첫 번째 나의 목표. 와우, 저거 몸 반짝거리는 거 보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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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근데 저거 도도렉스 어떡하냐? 아, 뭘 봐. 일단 도도렉스의 상태를 한번 확인하자. 와엄마 와엄마 천이백? 거기다 좀비 도도들까지? 야, <laughs> 야, 사방에서 또 좀비 도도들 뭐야. 물속이랑 막 어디서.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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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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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조는 뭐 많으니까 어차피 여기 말고도 일단은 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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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 다 챙겨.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긴 다음에 천천히 잡을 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잡아갈 수 있는 게 그 정도밖에 없으니까 도도렉스는 웬만하면 피하고. 아, 좀비 도도들 또 모여. 대박, 너무 많잖아 이거. 그리고 좀 잡을 수 있는 중간 보스급 친구들은 그냥 좀 사냥을 해서 아이템, 아이템 획득, 아이템 획득 용도로 좀 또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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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거. 아르센타비스 저런 거 중간 보스급. 저런 애들은 사냥을 좀 해주는 게 좋으니까 그래도. 아, 근데 저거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 이 데미지로. 어, 육십삼만? 한번 쳐보기나 쳐볼까? 어, 뭐 될지도 모르니까 그냥 쳐보기나 쳐보자 그냥. 아, 근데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다. 아, 여기 보스 떴나봐. 어. 아이, 여기 보스 떴나봐. 거기다가 우리 좀비 도도들은 끝도 없이 몰려오네요. 야, 여기서 이거 레벨업 하긴 좋겠다. 뭐 하나 들고 와서 어, 우리 좀비 도도를 사냥하면서. 뭐지? 뭐 번개 소리 들리는데? 어, 도도 와이번! 와, 대박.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위험한 게. 설마. 에이, 설마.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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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좀 템 좀 버리고 튀어. 어, 이런 거 천천히. 이럴수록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이렇게 버릴 것도 좀 버리고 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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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저기. <gasps> 자, 익스텐션 코어. 이 극악 난이도의 보스죠. 저 골렘. 삼속성 골렘 중에 한 마리인 여기 화염섬에 사는 골렘, 불골렘. 아야야야, 근데 도도와이 보내는데? 이야, 여기 뭐 잡기가 힘들. 아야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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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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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다른 거 봐. 다른 거 봐. 다른 거 봐. 다른 거 봐. 그냥 다른 거 봐. 다른 거 봐. 나, 나 갈게. 갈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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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야, 큰일 났다. 와, 얘 괜히 왔나? 물속으로 들어가. 물속으로 들어가. 얘 못 따라오게 물속으로 들어가. 제발, 제발. 하느님. <laughs> 와, 살았나? 이렇게 사나? 아, 근데 머리 위에 도도 와이번 있어. 제발. 산소로 부족한데? 천천히. 이럴수록 급할수록 천천히. 와, 나 화염섬 들어가자마자 뭐 이렇게 되냐? 심각한데? 머리 위에 없지, 도도 와이번. 와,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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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다시 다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다가갈래요. 도도 와이번 없잖아. 어, 그래, 없으면 됐어. 저 도도 렉스는 웬만하면 좀 피하고, 또 아까처럼 봉변당할 수도 있으니까. 허, 좀비도 또, 또 모인다, 또 모인다, 또 모인다. 제발 얘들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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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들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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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끌리면 안 된다. 너네 빨리 정리하고 나 뭐 잡아야 돼. 잡을 것 좀. 저 불사조 저거를 잡아가야 돼 오늘. 그리고 알파 티렉스도 여유가 된다면은 알파 티렉스까지도 한번 잡아가보는 걸로. 스카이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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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아, 우리 테리지노 죽겠다. 나 저항 안 하면 했어, 마지막에. 와, 못 가나, 저기, 나, 지금? 야, 와, 어떻게 좀 가보려고 했는데. 너무 세잖아. 아, 한번 일단은 다시 한번 화산섬으로 가서 우리 테리지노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고, 안 된다면은 포기를 해야겠죠. 일단 스카이워크! 이렇게 하늘 달리면서 최대한 빨리빨리 다시 화산섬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거기다 날씨까지 안 좋아. 자, 조심하면서 이 스카이워크 컨트롤로 이쪽을 그냥 조사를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어. 핫, 핫, 찻. 와, 고대 독수리다. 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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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금 누가 뭐 돈 던진 거야? 오, 방금 막, 오! 야, 테리지노 살아있어! 대박! 대박 빠생! 와, 어떻게 딱 물속에 들어와서 살아있네? 얘들이 물속을 못 오나봐. 내가 이쪽에 발을 들이는 순간 애들이 나한테 공격을 엄청나게 퍼붓기 때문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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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얘들 나 조금 있으면 또 안 따라온다? 여기 물속에서 한번 불사조로 공격해볼까? 봐봐, 다 간다니까 갑자기. 난 공격하다 말고. 자, 스카이워크 갑니다. 뿅야? 뿅야?
뿅야? 하단? 아, 아, 못 맞춘 것 같아 이거. 이거 맞췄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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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야 기절? 뭐 어떻게 된 거지? 기절 됐어? 아, 아직이구나. 아직 하, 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됐나? 오케이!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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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와. 쟤들 뭐야? 쟤 뭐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아, 내가 지금 테리지노로 쟤를 공격을 못하겠어. 기절 숫자가 몇이지? 왜 이렇게 기절이 안 되지? 아, 됐다, 됐다. 좀 있으면 된다. 오케이! 야, 쟤까지 타이밍하자, 씨. 이 자식들. 정말, 우야. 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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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야, 땅속에 도도 렉스 있는데? <laughs> 어. 땅속에 도도 렉스 있어. 뭐야? 이거 버그인가 보네? 야, 나와. 아, 깼어! 아, 뭐야. 깼네? 저 도도렉스 때문에. 아이씨. 다시 기절시켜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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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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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되나? 이렇게 또 불사조를, 아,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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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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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것 같은데? 천천히. 됐다. 자, 포션 하나 먹여주시고. 킵을 먹나요? 오케이. 아, 킵을 먹어요. 와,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아마 금방 될 것 같아요. 불사조. 와, 드디어 taming. 와, 진짜 어렵다. 근데 여기 애들은. 오케이. 와, 됐어, 됐어. 야, 뭐 온다, 뭐 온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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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불사조입니다. <laughs> 대박. 드디어, 와, 우여곡절 끝에 한 마리 taming 했습니다. 불 뿜기. 와, 우리 불사조라면 역시나 불을 뿜어야겠죠. 그리고 아까 뭐 떠 이렇게, 오, 어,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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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단? 이렇게 운석 입에서 운석 발사. 테리지노를 일단 집으로 돌려보내자. 오늘은 이제부터 불사조 타고 다니면서 하고, 그래서 우리 테리지노는 일단 집으로, 아까 죽을 고비까지 넘겼기 때문에 테리지노는 집으로 돌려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요런거 아이템 좀 챙기고, kibble 이런거 다 taming 재료니까 웬만한 가방 보이는 거 있으면은 족족이 다 챙기는 걸로 할게요. 주변에 어, 알파 티렉스 혹시 있으려나? 알파 티렉스 한 마리 잡아가고 싶은데, 나 그때 분명히 알파 티렉스 많이 본 거 같은데 어째도 안 보인다? 알파 아르센타베스도 잡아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도 오늘 렉스 잡아갈 계획이었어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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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뭐야? 야, 저런 게 있었어? 얘 뭐니? 바이오닉? 어, 바이오닉 렉스? 어, 바이오닉 렉스 같은데? 얘도 보스급인가봐. 프라이멀 테크 티라노사우루스? 얘도 좀 세겠다. 좀 심하자. 아! 아! 아, 우리 알파 티렉스 죽었나 본데? 알파 티라노? 알파 티라노가 근근히 뭐 어떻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좀비 화염 와이번. 거기다가 도도 와이번. 야, 이거 포기를 해야 될까? 여기 이렇게 보이기는 보이는데 너무 센 애들 옆에 붙어있다. 얘들이 자기들 혼자 자립, 어, 자립심이 없어, 자립심이. 아, 그냥 나가야겠다. 어, 여기 더 이상 뭐 잡을 게 없어. 뭐 알파 티렉스가 있기는 있는데 자꾸 막 도도 와이번 옆에 붙어있고 도도 렉스 옆에 붙어있고 자기 혼자 안 있으니까 내가 뭘 할 수가 없네. 여기는 진짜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녀석을 데리고 와서 티라노를 잡아야 될 것만 같은 느낌? 일단은 우리 불사조 친구를 레벨업을 좀 시켜주도록 할게요. 요런 데에서는 사냥이 가능하잖아, 나. 안 돼? 이것도 설마 이것도 안 되겠어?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런 애들 한두 마리씩 하면서 레벨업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서열 정리 들어가는 거지. 이제 레벨이 좀 되는데 데미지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어, 또 뭐 이런 거 잡을 거. 어, 저 알파 아니지. 아, 깜짝아. 알파인 줄 알았잖아. 엄청 세 지금. 이거 불 데미지가 진짜 진짜 좋더라. 근데 이게 연타로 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데미지가 꽤 쓸만한 녀석이라서 앞으로 유용하게 사용이 될 우리 불사조. 한번 그러면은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불사조도 꽤 세기도 하고 하니까 설산 저쪽에 설산 쪽으로도 한번 가보는 걸로 가서 사냥도 할 겸 레벨업도 할 겸 해서 이쪽에도 아마 위험한 건 많을. 와, 메가피테쿠스! 어, 메가피테쿠스 천백육십짜리? 메가피테쿠스는 설산에 있구나. 아, 어, 보스급 애들은 이 섬에 없나? 어제 왔긴 왔었는데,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쪽 섬에서 설산 보스를 못 본 것 같아.
이 섬이 아닌가? 어, 이 섬이 혹시 아닐 수도. 저쪽, 저쪽일 수도 있겠다. 저쪽 설산. 왜 사이콘 중간급 보스들이 왜 없지? 일단 우리 불사조는 역시나 뒤로 움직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행동 반경이 매우 자유롭고. 어! 알파 안킬러! 야, 역시 안 죽어. 좀 버텨. 우와, 야, 데미지 이렇게 퍼붓는데도 안 죽는다고? 어, 야? 어, 야, 어, 얘들아? 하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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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요런, 그래. 요런 애들, 요런 애들. 나 지금 얘 못 잡지? 어, 우리 불사조 꽤 세서 어쩌면 될지도? 혹시나, 또 혹시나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쳐보기나 쳐보자. 오지마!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 이렇게 불분기로. 아, 불, 불분기 안 먹혀. 아, 씨, 무조건 깨물어야 되나봐. 야, 이천, 이천. 야, 근데 잡겠는데? 어. 야, 근데 공격할 때마다 이거 눈 튄다. 장난 아니야, 얘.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친구 잡을 수 있을 듯? 얘 잡으면은 그래도 좀 좋은 템 좀 주겠지? 이게 좀 아쉬운 게 이런 녀석들은 기술들이 안 먹혀서 어, 그게 좀 아쉽다. 어, 자, 눈, 눈 뿌리기? 어, 이 친구 자꾸 기, 주, 주특기 눈 뿌리기. 포션 하나 먹이고. 지금 포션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이상한 녀석들이 난입만 안 한다면 되겠지? 아, 또 뭐야, 또 뭐야, 뭐야, 나 휘파람 소리 들을 때마다 불안해. 어, 나 너무 불안해. 내리자, 내리자. 기력도 지금 좀 애매하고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포션 하나 또 먹여주시고. 아, 기절 차기 시작했다. 기력 다 빠져서. 와, 얘 한 마리 잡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려. 진짜 확실히 중간 보스급 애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 어렵네요. 그래도 잡기는 잡겠다. 어, 힘들지만 잡기는 잡을 듯? 얘 잡아서 근데 뭐 주려나? 그냥 재료 주겠지. 뭐 좋은 아이템 만드는 재료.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오, oh my goodness. 오, 뭐 좀 좋은, 좋은 걸 얻은 것 같은데. 일단 뭐 얻었나 한번 확인. 착착, 아이자, 아이자. 요거는 뭐지? 착용 가능? 아, 아, 아. Snow 다이베어 costume. 야, 다음번에 다이베어 한 마리 잡아야겠는데. 그 다음에 보라색 보석.
그 다음에 이런 재료들. 오, 괜찮은 거 얻었네. 그리고 요것들은 오케이, 보석! 거기다 키블까지. 어, 나름 사냥해서 괜찮은 것들을 얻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너무 자꾸 전기 소리가 들려. 아, 그래도 오늘 뭐 크게 잡은 거는 이 불사조밖에 없지만 그래도 뭐 중간 보스 오늘 처음으로 한번 사냥도 해보고, 그리고 바로 저에게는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황금도도! 황금도도, 아, 요렇게 있구나. 신기하다. 근데 뭐 이렇게 앞에, 아, 뭐 바닥에 오로라 같은 것도 있고, 이런 황금도도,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황금도도. 이거 나는 아무도 못 훔쳐가게 집에 넣어놓자. 어, 이런, 이런, 이런 녀석들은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집에 넣어놓고. <laughs> 이거 움직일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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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움직일 때 이렇게 불길 남는 거, 요게 참 신기해. 그리고 불 뿜는 거 데미지도 굉장히 세고. 아직 만렙이 아니에요. 아직 한참 레벨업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앞으로는 좀 레벨업이 어려울 것 같긴 하고, 그래도 이게 테리지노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앞으로 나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얘를 앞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다닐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나에게는 최강 기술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 <laughs> 아, 근데 내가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얘 마음에 드는 기술을 사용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요 직업으로 좀 플레이를 하다가 다음번에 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직업을 바꿔서 다른 직업은 어떤 기술을 사용을 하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where.